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오늘 멋진 차가 나왔다 그래가지고.
아주 훌륭한 차량이죠. 포르쉐 파나메라 모델입니다. 이 파나메라 모델이 사실 종류가 여러 가지 트림이 있는데 기본 가격하고 최고 가격하고 거의 두 배 차이 나거든요.
어,
최고 가격 같은 경우는 파나메라 터보 S 같은 경우는 3억 한 중반 언저리까지 올라가니까 굉장히 비싼 차죠. 자, 이렇게 고가의 차량이 입고해가지고 전체 PPF 시공이 다 돼서 시공된 모습을 또 보여주면서 어떻게 시공되는지도 중간중간 같이 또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그 영상의 주제는요, PPF 시공을 왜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우리가 쉽게 핸드폰, 아이폰 같은 경우는 프로 모델 같은 경우 한 200만 원 정도 하죠. 아이폰 200만 원짜리를 사도 우리는 핸드폰 케이스와 액정 보호 필름을 무조건 합니다. 안 하시는 분은 아마 거의 없지 않을까요? 안 하시는 분 있으세요?
무조건 하죠.
혹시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laughs> 무조건 하죠, 무조건.
<laughs> 네, 거의 무조건 하실 건데 그 200만 원짜리에도 그런 보호 필름들을 입히잖아요. 이 고가의 차량, 기본 1억 5천 넘습니다. 이런 차량에도 핸드폰처럼 투명한 필름을 붙여서 보호를 하는 거죠. 근데 우리가 핸드폰 보호 필름에는 액정에 올라가는 그 필름이 여러 가지가 있죠. PET 원단으로 된 소프트 필름이 있고, 또 TPU로 된 우레탄 재질의 필름도 있고, 또 강화유리 필름도 있고, 여러 가지 필름들이 있잖아요. 거기에 따라서 가격도 다 천차만별이에요. 이 PPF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PPF 하면 투명 필름이라 다 똑같아 보이지만 달라요. 그래서 어떤 필름을 하는지에 따라서 또 시공 가격 차이도 굉장히 많이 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고가의 필름, 이 차량을 보호하기 위해서 투명 보호 필름을 하는데 전체 시공 가격이 한 200만 원 중후반대에 형성된 필름도 있고요. 그 다음에 300만 원대, 400만 원대, 또 500만 원대. 저희 테크닉 아머쉴드 프로 같은 필름은요, 전체 시공했을 때 지금 이 차량 기준에 100만 원 할인가로 540만 원을 받고 있어요. 이렇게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그 이유는 바로 필름 차이와 시공의 차이, 시공의 퀄리티 차이, 이런 차이들이 있어요. 보니까 제가 이제 그 PPF를 하시는 분들 보니까 두 분류로 나눠지더라고요. 그냥 가격만 보고 하시는 분과 가격을 떠나서 좋은 필름을 하시는 분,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PPF 필름을 시공하는 이 시공 프로샵들도 형성이 이렇게 돼 있어요. 저렴하게 시공하는 샵과 제대로 돈을 받으시면서 좋은 필름과 좋은 퀄리티로 시공하는 샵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어쨌든 소비자분들이 판단해서 하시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여러 가지 저가 필름부터 고가 필름까지, 그 다음에 시공을 한 이틀 3일 만에 빨리 끝내서 빨리빨리 마진을 보는 집과 일주일, 5일, 6일씩 걸려서 꼼꼼하게 내 차처럼 이렇게 시공하는 샵과 이런 가격 차이, 이런 차이들을 한번 생각해 보신다면 내가 어떤 시공을 받으실 건지는 조금 답이 나와 있지 않나 싶습니다.
테크닉 보통 대형, 제일 큰 대형 SUV의 기준으로 시공 날짜가, 시공 기간이 얼마 정도 되죠?
예. 예. 네네. 네. 네, 이 부분도 아마 궁금하실 건데 저희가 지금 이 파나메라 차량을 시공을 하기 위해서는 4박 5일의 시간이 걸려요.
4박 5일.
예, 근데 여기 옆에 보이시는 BMW의 XM 모델 대형 SUV죠.
네.
이 차량도 똑같이 4박 5일 걸립니다.
아,
크다고 해서 더 걸리진 않아요. 물론 좀 더 빨리 끝날 수 있지만 우리가 이제 전체적인 마감이나 이런 것들 꼼꼼히 하다 보면은 시간을 그 정도 주셔야 정확한 시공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시간에 너무 막 쫓겨가지고 작업을 하면은 퀄리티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한 대를 시공할 때 우리 전체적인 마진을 150만 원 본다고 쳤을 때 저가 필름으로 해서 저렴한 가격에 빨리 하려면, 똑같은 마진을 보려면 빨리 해야 되거든요.
네. 음,
그러면은 서둘러서 작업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아무래도 퀄리티가 안 나올 수밖에 없죠.
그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좋은 시공과 좋은 필름으로 시공했을 때는 조금 가격이 높게 형성이 된다는 걸 알고 계셔야 되고요. 어쨌든 그만큼 인건비가 들어가고 또 이 공간에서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또 임대료부터 전기세, 저희 전기세 한번 얘기해 볼게요. 여기 전기세가 월 한 120만 원 나옵니다.
아,
예, 왜 그러냐면 이렇게 스튜디오 같은, 지금 위에 전등이 250개 달려 있거든요. 이 LED 등만 250개 달려 있어요. 여기에 딱 들어오잖아요. 눈이 막 부실 정도예요.
맞아, 맞아요.
근데 왜 이렇게 작업을 하느냐? 이렇게 밝고 환해야 이런 조그만 것들까지 다 볼 수 있거든요.
음,
어두우면은 먼지가 들어가는지도 못 볼 수도 있고요. 아주 뭐 미세한 실 같은 거 들어가도 모를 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밝으면 못 볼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인 면에서 먼지가, 보시면 먼지 들어갔는데 찾아볼 수가 없을 겁니다. 보이세요? 먼지 하나 들어가는 걸 찾을 수가 없을 정도고.
그러니까 이 안에 사실 먼지가 들어가 있으면,
네네. 그 다음에 이제 커팅 라인들, 우리가 이제 이런 끝 라인에다 커팅을 하게 되잖아요.
네네네.
커팅할 때도 너무 안 보이면 이게 어디가 끝인지 몰라서 커팅을 잘못할 수도 있거든요.
음,
근데 그럴 수가 없죠. 너무 잘 보이니까. 그래서 이런 전기세 부분들부터 해서 여러 가지 들어가는 비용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다 녹였을 때 나오는 시공 비용들이거든요. 어쨌든 시공 비용과 뭐 시간은 대충 이제 알려드렸지만 중요한 거는 그거는 고객님들이 선택을 하시는 겁니다. 예.
아까도 우리 핸드폰 액정 보호 필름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요.
네네.
뭐 소프트 필름도 있고 우레탄 필름도 있고 강화유리도 있고 종류가 많잖아요.
네.
그것처럼 PPF도요. 필름이 얇은 애도 있고 두꺼운 필름도 있고 또 필름이 애초에 소프트한 필름이 있고요. 또 굉장히 좀 단단한 좀 잘 안 늘어나는 경질 필름도 있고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경질의 하드한 필름들이 두껍고 경질 성향의 하드한 PPF 필름들이 좋은 필름이에요.
음,
이런 필름들을 시공하시면 우리가 이제 PPF 하시면 변색이 제일 걱정이잖아요. 누렇게 변색이 된단 말이에요.
네네.
변색 걱정도 거의 없으시고요. 그 다음에 수명도 매일 햇빛에 방치했다고 했을 때 최소 5년 이상.
음,
그 다음에 햇빛을 많이 안 보시는 편이시다. 나는 이거 세컨 카여 가지고 주말에만 타고 거의 지하주차장에 들어가신다. 이러신 분들은 10년 이상 이런 수명이 나오시고요.
10년까지.
길죠?
네, 진짜 기네요.
예, 그리고 우리가 세차하고 하다 보면 뭐 물때 같은 거, 워터 스팟 또는 여름철에 뭐 고속주행 하다 보면 날파리 막 많이 터지잖아요.
네네.
그런 것들이 필름에 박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연질의 소프트한 필름과 경질의 이 하드한 필름, 이런 종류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또 이제 뭐 미들 소프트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또 중간 정도의 필름도 있습니다. 연질과 경질의 그 사이, 그 미들 소프트한 필름들도 있는데, 어쨌든 중요한 거는 그 다양한 필름들이 각자 다 필름의 가격이 다르고 또 성능도 다르기 때문에 가격 차이가 있다라는 거. 어쨌든 좋은 필름은 경질 PPF 필름이 좋은 필름이다. 지점마다 조금씩의 퀄리티는 다르겠지만 최대한 내 차처럼 꼼꼼하게 시공을 해드리기 때문에 꼭 테크닉 가까운 지점 검색하셔가지고 문의해 보시고 또 좋은 시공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